샤워 필수템, 인기 바디워시 베스트 쓰리 추천. 나드 리프레쉬 퍼퓸드 바디워시 화이트 머스크향은 일 리터 용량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합니다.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부드러운 머스크향으로 상쾌함을 제공합니다. 사용기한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이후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오가닉케이 코스메틱에서 제조되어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며 필요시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상담도 가능합니다. 상쾌한 향과 풍부한 거품으로 기분 좋은 샤워 시간을 만들어줄 이 바디워시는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쿤달 허니앤 마카다미아 퓨어 바디워시는 일 점 영오팔 리터의 대용량으로 두 개가 세트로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특히 베이비 파우더 향이 은은하게 퍼져 사용 후 기분이 좋아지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젤 타입이라 부드럽게 거품이 나고 피부에 자극 없이 촉촉함을 유지해줍니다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여유롭게 사용 가능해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바디워시입니다. 밀크바오밥 바디워시 화이트 머스크향은 모든 피부에 적합한 제품으로 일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. 머스크와 파우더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세안 후에도 기분 좋은 향기를 남깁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적당량을 덜어 거품을 내고 부드럽게 마사지한 뒤 미온수로 헹구면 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유통기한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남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피부를 부드럽게 가꾸고 싶은 분들께 특히 안성맞춤입니다.